요거 가습기를 하나 갖고 나왔어요. 보이시죠? 좋더라고요, 이게. 라이트도 켜져요. 보이시나요? 가려져서 안 보이나? 라이트도 색깔도 바꿀 수 있더라고요. 무드 있게. 가습기를 켜니까 잘 때 훨씬 코로 숨쉬기가 편해졌어요, 이제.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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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미스터 리입니다. 하하. 오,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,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이에요. 드디어 집에서 떠나네요. 이 트럭은 international 트럭이에요. 쌀쌀하네. 회사에서 빌려준 트럭이고요. 이제 오늘은 노스캐롤라이나로 먼저 가는 겁니다. 거기에서 내일까지 일을 해야 돼요. 아, 한국은 설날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벌써 구정이에요, 구정. 야, Happy New Year입니다. Happy New Year. 다시 한번 자, 노스캐롤라이나로 부지런히 가보자고요. 오십육 세가 됐습니다. 만 오십육 세가 됐어요. 오늘 일월 이십칠일 제가 태어난 날입니다. 파이팅! 오십육 세! <laughs> 지금 우리 동네에 계속 눈이 몇 번 와가지고 한 번 더 왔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트럭, 아, 버지니아 비치에 있을 때 눈이 온 거구나. 아직 눈들이 많이 보입니다, 여기저기. 자, 이제 서쪽으로 떠나는 trip 첫째 날이에요. 이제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이삿짐 두 개 싣고 애리조나 갔다가 네바다, 라스베가스 갔다가 리노, 조금 더 많이 북쪽으로 올라가야 가야 돼요. 좀 추울 텐데요. 갔다가 다시 샌디에고로 내려가는 trip입니다. 가다가 볼보이 트럭 shop에 들려서 잠깐 들려서 볼 수 있으면 보면서 가려고요. 자, 일단 제가 지난, 지난주에 버지니아 비치에 갔다 온 영상이 잠깐 있어요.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. 화요일이에요. 문이 다 잘 닫혔는데 문이 열린 거로 표시가 돼가지고. 네, 지금 여기, 여기 어딘지 다 아시죠? <laughs> 버지니아 비치 그 해저 터널 들어가기 전이에요. 근데 지금 길이 막히고 있어요. 길이 막히고 있는데 지금 뒤에, 제 뒤로는 차들도 없어요. 제 뒤에 차 하나만 있고 제 뒤로 통행을 아예 금지시켰네요. 왜 그러지?
그건 그렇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트럭이 인터내셔널로 바뀌었죠. 오늘 새벽에 새벽 네 시 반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버지니아 비치로 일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 이제 이삿짐 두 개 실을 거예요. 이삿짐 두 개 오늘, 아, 오늘 하나 싣고 이제 일하는 친구들을 두 군데로 나누어 가지고 한 군데에서는 패킹을 하고 내일 이삿짐을 마저 실어서 다시 집으로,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. 이십일 일. 그래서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이십칠 일 하고 이십팔 일 일하고 거기에서 바로 서쪽으로 출발할 겁니다. 왜 길이 막혔었지? 뒤로는 차들이 안 오고 있어요. 이제 이 트럭은 삼십만 마일 탔네요. 삼십만 칠천사백 탄 트럭이고요. 뭐 그닥 <laughs> 그렇게 트럭이 좋지는 않아요. 그래도 깨끗합니다. 안에는 그동안에 탔던 다른 트럭들보다는 깨끗해요. 침대 그 매트리스가 조금 작아요. 매트리스를 여기 이제 버지니아 비치 일 끝나고 돌아가서 시트 커버도 씌우고 그렇게 해보자고요. 왜 길이 막혔던, 막혔던 거죠? 한참 동안 서 있었어요. 이유는 알 수 없겠습니다. 뭐 상황이 다 종료가 됐나 보네요. 왜 막혔, 막혔었지? 네, 이제 부지런히 가서 부지런히 가서 그 내일 이삿짐 실을 그 손님 집에 packing material을, 포장 재료를 내려주고 거기에서 유홀을 빌려서 조금 떨어진 데 가서 이삿짐을 하나 픽업해서 트럭으로 가지고 와서 옮겨 실어야 됩니다. 거기는 이제 미니 스토리지에서 픽업하는 거라서 물건이 많지 않을 거예요. 네, 일하는 친구 한 명만 데리고 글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와, 여기 호텔 좋네요. 지금 이게 <coughs> 뭐야, 여기가 부엌이, 부엌이 엄청 커요. 그리고 침대가 침실이 이렇게 따로 돼 있어가지고 좋네요, 여기. 와, 네. 화장실. 이야, 기분 좋게 한 잔 마시고. 와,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오, 진짜 멋지다. 이야, 눈 버지니아 비치는 저는 또 처음입니다. 이야, <laughs> 진짜 완전 겨울바다네요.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? 와, 뷰티풀. 오, 추워가지고 손이 떨려요. 오, 눈이 오고 있어요 지금. 엄청 멋집니다. 오, 일단 들어가겠습니다. 너무 추워요. <laughs> 오, 추워. 오, 추워. 어, 시원합니다. 아침에 산책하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. 이야, 뜻하지 않게 겨울바다를 구경하고 있어요. 원래 호텔은 그 시내 쪽에 있는 호텔을 잡았었는데 오스카가 여기가 너무 바닷가에서 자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. 이야, 좋습니다.
이렇게 버지니아 비치에서 일을 하고 집에서 지금 이틀 또 푹 쉬었어요. 이틀 또 쉬고 다시 또 출발해서 가는 겁니다. 우리 둘째 아들 생일이 이십오 일이어가지고 어, 지금, 지금도 집에 친구들이 아직도 있어요. 친구들이 와가지고 늦게까지 생일 축하해 준다고 같이 노는 거 보면서 보다가 나왔습니다. 지금 새벽 세 시 반인데, 어, 세 시, 네 시네요. 새벽 네 시. 네 시인데 아직도 친구들이 있어요. 자, 출발해 보겠습니다. 열심히 또 열심히 일을 해야죠. 네, 두 시 삼십 분입니다. 지금 창고에 와가지고 일 다 마치고 이삿짐 다 실었어요. 지금 이제 내일 일할 손님집 근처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Fairfield University인데 Fairfield State University네. 천팔백육십칠 년도에 생겼대요. 와우, 오래된 대학교네. 지금 내일 일할 손님 집 근처 <coughs> 여기가 그 군부대 Fort Bragg이었었잖아요, 그 전에. 지금은 Fort Liberty로 바뀌었더라고요. 그 근처로 가서 뭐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푹 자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실은 이삿짐은 라스베가스로 가는 이삿짐이에요. 손님이 그 샷건하고 그래서 권총 하나 갖고 왔더라고요. 나중에 총알까지 잔뜩 갖고 와가지고, 총알은 우리가 못, 운반 못하게 돼 있어요. 총, 총은 우리가 운반을 할 수 있는데 총알은 운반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총알 다 빼서 주려고 했더니 총알 필요 없다고 해서 거기서 일하는 친구가 총알을 다 가져갔어요. 이제 내일 이삿짐 하나만 더 실으면 그거는 이제 투싼, 애리조나 투싼 가는 이삿짐이에요. 지금 보고, 보시는 것처럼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월마트로 가보자고요. 비가 시원하게 잘 오네요, 아주 그냥.
차에 묻었던 소금들이 조금 많이 닦이겠어요. 저기 이쪽으로가 다 포트 리버티 들어가는 입구들입니다. 트럭이 삼십만 마일밖에 안 탔는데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많이. 핸들도 이렇게 막 흔들리고 여기저기 잡소리들도 많고. 어, 여기도 truck stop이네. 어, 여기로 가야겠다. 월마트로 가지 말고. 네, 여기 있어야겠어요. 여기요. 돌아와야겠어요. 네. 괜히 남의 동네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신호가 한참 걸리네, 아주 그냥. 뭔가 구멍가게인가? 아시안 미니 마트래요. 바로 여기고 손님 집도 이 앞으로 가면 돼요. 서클 K가 있다는 거는 알았는데 여기는 들어가도 되나, 일로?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? 트럭 들어가는 데는 다음이네요. 됐습니다. 들어갈까? 됐어요. <coughs> 맛있게 밥을 먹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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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발면 하고요. 햇반하고 불을 켜야 되나? 으, 불 켜는 게 불을 켜도 뭐 별로 환하지가 않네요. 그죠? 에휴, 이게 다예요. 그래도 요거는 이렇게 테이블이 여기 있어요. 이렇게 그냥 여기 주차하고 그랬으니까 소세지 두 개 샀습니다. 밥 두 개 하고 오늘은 소세지하고 저 요거 가습기를 하나 갖고 나왔어요. 보이시죠? 좋더라고요, 이게. 라이트도 켜져요. 보이시나요? 가려져서 안 보이나? 라이트도 색깔도 바꿀 수 있더라고요.
무드 있게. 가습기를 키니까 잘 때 훨씬 코로 숨쉬기가 편해졌어요. 이제 가습기를 항상 키고 다니려고요. 최장아찌 싸줬고, 뭐야, 최장아찌만 잔뜩 싸줬네? <laughs> 아유, 제가 반찬을 싸지 말라고 했거든요, 원래. 바지 좀 벗겠습니다. 반바지 입었어요. 쓰레빠 슬리퍼를 안 가지고 나와가지고 슬리퍼 좀 하나 사야 됩니다. 차 안에서 슬리퍼 신고 있어야지 먼지 감당 못해요. 자, 가만있어 봐. 젓가락 내가 분명히 뺐는데. 요렇게 먹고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. 오, 맛있겠다. 오래간만에 소세지 먹네요, 소세지. 잘 먹겠습니다. 내일 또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히 달려서 서쪽으로 달려가 보자고요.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, 일요일, 그리고 월요일, 그리고 화요일날 운전해서 수요일 샌디에고 도착하고 목요일, 다음 주 목요일이면 배달이 다 끝날 것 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